네, 안녕하세요. FC안양 골키퍼 박성수입니다. 네, 다행히 그, 그렇게 심한 부상은 아니었어가지고 그 여기 각막에 피가 찼었는데 그게 빠지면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재출혈이 있을 수 있, 있으니까 일주일 안정 취하라고 해서 일주일 동안 쉬었고요. 네, 그래서 생각보다 좀 빨리 나, 나았다고 하셨고 지금은 네, 다 완치가 된 상태입니다. 처음부터 축구 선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축구가 좋아서 했- 했던 건데, 일단 처음에는 공격수였었고 골 넣는 게 재밌어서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키가 크다라고 해서 골키퍼를 보고 있었고, 또 골키퍼로서 저는 골, 그 축구 선수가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, 네, 기회가 돼가지고 중학교 때 감독님께서 권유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축구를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이제 신입생으로 이제 장훈고등학교 진학하게 됐는데, 그때 이제 감독님께서 이제는 학, 학원 축구보다는 클럽 축구가 더 좋아질 거다라고 하시면서 이제 클럽을 창단하셨고, 그거에, 거기에 대해서 좀 두려움이 있었는데, 어, 중학교 때 그 인사님이신 그 골키퍼 코치님께서 자기 믿고 한 번만, 예, 그 감독님 믿고 따라가봐라 하셔서 저는 이제 그분을 믿고 그대로 갔고요. 어, 그렇게 해서 뭐 대학을 갈 수도 있었겠지만 감독님께서는 어, 대학보단 프로에 빨리 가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하셨고, 어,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 축구를 좀 늦게 시작한 편이어서 어, 남들처럼 대학에 갔다가 프로를 가게 되면 그 속도를, 어, 실력 차이를 줄일 수 없다고 생각을 해서, 어, 또 그렇게 바로 일본이라는 프로 무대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쉽게 주어지지 않는 거니까 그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, 네, 무-, 두렵기도 했지만 그냥 일본 프로팀에 가는 걸 결정하게 됐습니다. 일단 일 년차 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같이 어, 한국인 선수도 두 명 더 있었긴 했지만 그래도 타국에서 다 선수도, 한국 선수도 다 힘들어했고 해서 자기 자신 챙기기도 힘들, 힘들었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까지 챙기기도 쉽지 않았고, 어, 제가 또 그때 되게 감성적인 사람, 감수성이 많, 풍부한 사람이었어가지고 울기도 진짜 많이 했고, 괜히 혼자 라디오 틀면서 이제 한국 그 사는 사람들의 사연 들어가면서, 네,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. 네, 그렇죠. 일단 제일 컸던 게, 어, 일단 일본 진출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것도 일단 세, 그때 당시 그 지금도 세레소 오사카에 계신 그 김진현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가서 도전해볼 만하다라고 자신감을 또 얻었고, 또 가서 경기를 못 뛰었지만 처음에는 그래도 김진현 선수도 처음에는 많이 힘들어했다라는 소리를 듣고 저도 그거에 좀 위안 삼아서 매일매일 경기를 못 뛰어도 열심히 해, 하다 보니까 또 경기에 나설 수 있게 되었었고, 네, 그때는 음, 구성윤 선수도 있었고, 예, 그랬었는데 되게 힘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삼 년차 때 경기를 뛰었는데 그때 제 나이 스물두 살이었거든요. 근데 그때 생각해보면 제가 K리그 왜 당장 왔었어도 그 나이 때 경기를 뛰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만약에 대학교를 갔었으면 아직 일 년차 아니면 아직 대학생일 텐데 이렇게 프로 무대에서 경기를 뛸 수 있다는 거에 되게 감사함도 느꼈고, 아, 빨리 프로 오길 잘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, 어, 또 한국이랑 또 다른 축구를 하다 보니까 제가 항상 빌드업이 약했던 골키퍼였거든요. 근데 빌드업에 되게 중요시하는 감독님을 또 만났었거든요. 그래서 빌드업도 많이 배우고 하다 보니까 막 그때 당시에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오히려 그렇게 가서 제 약점인 그 빌드업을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거에, 예, 좋았던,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경기를 뛰긴 뛰었지만 그래도 제 목표는 국가대표고, 어, 보다 더 좋은 팀, 상위 리그 팀에 가고 싶었던 목표가 있, 있기 때문에, 어, 그 목표를 좀 빨리 이루기 위해서는 뭐 일본에서 더 도전하고 싶었지만, 어, K리그에서도 만약에 좋은 팀에서 오퍼가 있다면 도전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고, 그 순간에 또 대구에프씨에서 저를 이제 영입을 해주셔서 네, 저도 도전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 꿈은 국가대표니까 그 꿈을 빨리 이루기 위해서 네, 도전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. 그쵸. 예, 필드 선수들보다 이렇게 골키퍼 선수들이 경기에 나서지 못하고 훈련만 계속하는 시즌이 이렇게 길어지다 보면 진짜 심적으로 많이 힘들거든요. 어, 그래도 제가, 제가 운이 좋았던 게 그렇게 뒤에서 운동을 하다가 갑자기 한 시즌 뛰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, 어, 저는 언젠가 또 다시 기회가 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기회가 왔을 때 제가 어떻게 하면 후회를 안 남기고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계속 훈련했었고요. 그래서 그 한 경기를 위해서 매일매일 그냥 훈련 많이 힘들긴 했지만 네, 훈련을 되게 성실하게 임했던 것 같아요. 네, 그쵸. 일단 이 에프씨 안양이란 팀 자체가 이미 지금 케이투에서 상당히 주목을 받는 팀이 되었고 또 팬들도 되게 많은 팀이 되었, 되었는데 그런 팀에서 제가 이제 주전 골키퍼가 됐다는 것 자체가 일단 되게 영광스럽고, 어, 그만큼 또 무게감이 좀 큰 것 같아요. 이 자리에 대해서. 어, 앞에 수비수 형들도 그렇고 뭐 많은 선수들이 이제 저보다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 더 많기 때문에 어, 그 선수들의 기대에 또 미치기 위해서는 여기서 또 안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, 매 경기 매 경기 항상 뭐 배워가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 어떻게 보면 그게 올 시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어, 물론 일단 데뷔전 같은 경우는 이제 저 말고도 태훈이도 같이 뭐 에프씨 안양에서 길게 있었던 선수였어서 일단 데뷔전은 일단, 일단 뛰자라는 생각에 임했던 것 같고, 그 뒤로부터는 이제 그 정민기라는 그 뭐냐 에프씨 안양의 그 이미지가 있잖아요. 저도 그 일 년 동안 그 민기의 활약을 봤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민기가 얼마만큼 이 에프씨 안양의 상징성 있는 선수인지를 봤기 때문에 항상 그 경, 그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골 먹고 나면 아, 민기라면 막았을까? 어, 뭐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지만 어쩔 수 없이 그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저, 저 스스로 무너졌던 것 같고, 막을 수 있는 것도 못 막게 됐던 것 같고, 어, 가장 심했던 게 부천이랑 했던 경기가 제일 심했던 것 같은데, 첫 번째 실점하고 나서 손을 맞고 들어갔거든요. 어떻게 보면 막을 수 있었던 공인데 실점을 하고 하다 보니까 아, 이런 거 막아줘야 되는데 난 뭐하나, 이 자리에 있으려면 이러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좀 컸던 것 같은데, 그 뒤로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봐, 해보고 또, 음, 팀 선수들이랑 또 얘기 많이 해보고 했는데, 어, 갑자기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민기만큼 잘해야 된다는 생각을 버리고, 저도 제 나름의 또, 어, 장점도 있고 저만의 또 플레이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제가 경기를 또 즐기고 잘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민기를 잊을 수 있는 플레이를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, 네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실점도 많이 줄었던 것 같아요. 어, 일단 항상 소름이 돋아요. 소름이 돋고, 어, 작년에는 이제 벤치에서 몸 푸는 시간이 많았었는데, 이제 그때도 박재용 선수, 네, 재용이랑 같이 몸을 많이 같이 풀었었는데 항상 응원가를 같이 따라 부르면서 몸을 풀었거든요. 근데 그 응원가를 이제 경기장 안에서 듣다 보니까 꿈만 같기도 하고, 이제 경기장 이제 들어갈 때 팬들 응원해 주시고 또 경기 시작 전에 제가 이제 인사드릴 때 제 이름을 불러주시는데 너무 힘이 많이 돼요. 그래서 항상 그 생각하네요. 아, 이렇게 많은 팬들 앞에서 이 많은 팬들이 실망하는 결과는 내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더 집중하고 더 잘 막을 수 있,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개인적인 목표는 항상 제가 말하고 다니는 게 베스트 일레븐을 받는 게 제 목표고, 어, 그러기 위해서는 팀이 또 우승을 해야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고 생각을 들거든요. 그래서, 음, 팀적인 목표인 승격과 승격을 넘어서 우승을 하고 싶고, 어, 그에 따라서 저도 이제 베스트 일레븐에 뽑히는, 어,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일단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예. 홈에 있을 때는 진짜 힘을 되게 많이 받고, 어, 진짜 집중해야겠다. 절대 골 먹어서 안 된다. 뭐 몸을, 뭐 몸을 맞더라도 어딜 맞더라도 막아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, 어, 제가 경남이랑 할 때 한번 실, 뭐 골 취소가 되긴 했지만 제가 실수로 골을 먹었을 때 그때 이제 팬분들께서 오히려 제 이름을 또 불러주신 거에 너무 힘이 또 나더라고요. 다행히 골 취소가 돼서, 어, 다행이었지만 어쨌든 그런 게 하나하나가 되게 힘이 됐었고, 또 반대로 이제 원정 같은 데 가서 원정 팬들 앞에 있을 때는 막 말 거는 사람들도 많고 약간 좀 집중을 못하게끔 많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. 그래서 더 막 거기에 신경 안 쓰려고 신경, 예, 하다 보니까 예, 좀 막 하기, 경기하기 좀 불편한 것 같아요. 일단 올해 홈 경기에서 항상 많은 관중이 와주시거든요. 그래서 항상 경기에 들어갈, 경기장에 이제 들어갈 때 그 많은 응원을 듣다 보면은 이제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되게 아드레날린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 다 이제 정신이 확 깨는 것 같아요. 그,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항상 전반전부터 저희가 압도하는 경기를 했었던 것 같고, 네, 그래서 뭐 제, 제 욕심이자 팀의 욕심인데 그거보다 더 많은 팬들께서 와주시면은 좀 더 재밌는 경기를 할 수 있게 저희도 훈련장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, 어, 더 많은 팬들께서 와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